대한민국 반도체 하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만 생각나는, 그런데 팹리스 회사이면서 설계자산 국내 일 등 회사인 LX세미콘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엘지그룹에서 독립 이후 엘엑스세미콘을 중심으로 차량용 반도체 분야 투자가 늘고 있으며,
LX세미콘 반도체 사업은 디스플레이 구동칩의 최정상이며 엘지 디스플레이 티비용 디스플레이에 디디아이를 공급하며 DDI 분야 세계 삼 위 기업으로 성장했으며 스마트폰, 아이티용 디스플레이 DDI 공급 확대로 DDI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엘엑스세미콘은 지난해부터 OLED DDI 공급으로 DDI 매출 확대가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는 지난해 티비용 OLED 팔백만 대를 팔아 매출 일조 팔천구백팔십팔억 원을 기록했으며 올해는 천만 대 이상 판매할 것으로 예상되며 OLED 티비, 아이티 기기에 적용되는 DDI 개수는 엘시디 DDI 대비 이에서 삼 배 이상 많고 가격도 높은 편입니다. 엘엑스세미콘은 비오이, 차이나스타의 DDI 공급을 늘리며 DDI 시장 일, 이 위를 맹추격하고 있고 삼성전자 시스템 엘에스아이, 노바텍은 지난해 세계 일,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런 시장 점유율은 구본준 회장의 반도체 사업 강화 의지가 강하게 반영된 것으로 풀이된다. 구 회장은 지난해 엘지그룹에서 분리 당시 엘엑스세미콘에 애착을 보였고 반도체 사업 확장에 강한 의지를 드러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엘엑스그룹이 출범 후 투자한 사업을 보면 반도체 사업의 방향성이 확실히 드러나고 있으며 엘엑스세미콘은 주로 차량용 반도체를 중심으로 투자, 텔레칩스 지분 십일 퍼센트를 인수한 게 대표적으로 텔레칩스는 국내 대표 차량용 반도체 기업으로 지난해 매출 천삼백육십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부족 사태를 야기한 마이크로 컨트롤러를 비롯해 자동차 인포테인먼트에 들어가는 반도체 제품 라인업을 확대하고 있으므로 향후 매출과 이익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텔레칩스는 완성차에 들어가는 차량용 오디오, 비디오, 내비게이션에 차량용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공급 확대를 추진하고 있으며 현대차, 기아차에 들어가는 앱운용 에이피 점유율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팔 인치 웨이퍼 기반 엠씨유도 십이 인치 공급을 확대해 나갈 것으로 보이며 국내외 기업들은 십이 인치 엠씨유 공급 확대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는 신뢰성이 요구되는데 엘지그룹은 전장용 부품 사업 수주를 할 때 그룹 계열사가 턴키로 수주하는 방식으로 제품을 공급해 실적을 쌓고 있으므로 테슬라, 폭스바겐, 포드를 비롯해 글로벌 자동차 업계는 엘지그룹 부품을 사용하고 있으며 엘지그룹과 협력이 잘 되는 엘엑스그룹으로서는 낙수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엘엑스세미콘은 설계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 차량용 반도체 시장 진입이 수월한 편이고 엘지그룹은 차량용 부품 시장 확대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엘지전자가 글로벌 차량용 부품 회사 마그나를 인수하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세계 이 위 배터리 기업으로 생산 능력을 크게 확대 중으로 자연스레 엘엑스세미콘은 이에 맞춰 배터리 반도체를 성장 동력으로 밀고 있습니다. 엘엑스세미콘은 반도체 인력도 확대하고 있으며 엘엑스세미콘 반도체 인력은 지난해 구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지난해만 삼백 명을 신규 채용하고 디디아이를 중심으로 차량용 반도체, 전력 반도체 중심으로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엘엑스세미콘의 반도체 사업 확장 의지가 강해서 차량용 반도체를 중심으로 시스템 반도체 다양한 영역으로 사업을 확대해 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엘엑스세미콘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